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우리 가스산업기사 실기 필답형 2024년도 1회차 문제에 있어서 조금 핫한 문제들, 논란이 조금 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들이 논란을 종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보일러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요, 솔직히 논란이 있을 거리가 없죠. 왜? 법에 다 명시가 되어져 있기 때문이죠. 자, 가스보일러 보시면 가스보일러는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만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하지 않을 수 있는 경우 두 가지를 쓰랍니다. 두 가지 써주시면 되죠. 밀폐식이라던가 아니면 5개에 설치한 보일러에 있어서 이 두 가지 적으셨으면 정답입니다. 마찬가지 세 번째 문구 적어주셔도 됩니다. 전용 급기통을 부착하는 구조로 검사에 합격한 강제 배기식 가스보일러 당연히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이 셋 중에 두 개만 적어주셨으면 정답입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어떤 분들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게 논란이 있대요. 자, 왜 논란이 있냐 하고 보니까요. 법에 확실한 그 근거가 없었답니다. 하지만 있죠. 우리 KGS GC208 2023 주거용 가스보일러의 설치검사 기준, 우리 2번의 시설 기준 가보시면 2.1.3 설치 방법 그 다섯 번째, 가스 보일러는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해줍니다. 다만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있어서는요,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명시가 되어져 있는 것이 보일 거예요. 어디에? 그쵸? 원문에. 자, 그래서 제가 동일하게 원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2.1.3.5 가스 보일러는 전용 보일러실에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언제? 밀폐식 5개에 설치했을 때 전용 급기통을 부착하는 구조일 때. 자, 그런데 그 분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얘는 부록에 명시가 되어져 있던데요. 우리 해당 부록은 보니까 1993년에서 2017년까지랍니다. 따라서 우리 실제 문제에서는 얘가 요 사이에 해당하는 보일러다라는 명시가 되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 오류 아닌가요? 자, 부록 뒤에도 명시가 되어져 있었어요. 부록 뒤에 명시되어져 있는 것은 현재 우리 최신의 보일러가 아니라 정말 과거의 것, 다시 말해서 1993년부터 2017년도까지입니다. 과거의 것이죠. 과거의 것은 부록 D를 따른다라는 말이고요. 그 외에 최신의 것에 있어서는 원문에 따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논란은 없죠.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우리 1회차 핫한 문제 두 번째입니다. 긴급차단장치 조작 위치입니다.
자, 이 긴급 차단 장치 조작 위치 또한 2023년도에도 출제가 되었고요. 그때 당시에도 조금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동일하게 우리 2024년도에 출제되지는 않겠죠. 논란이 없는 문제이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문제를 보셨을 때는 두 가지 스텝을 기준으로 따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도시가스인지, 두 번째, 액화석유가스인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LNG 저장시설에 설치한 배관에는 긴급 차단 장치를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 물음에 답해 보시오. 가, 저장 탱크의 외면으로부터 얼만큼 이상 떨어진 위치에 조작할 수 있어야 되냐? 자, 얘는 지금 도시가스 LNG 저장시설이네요. 도매 사업 생각해 주시고요. 10m 이상이죠. 자, 그리고 나는 제가 일부러 생략했습니다. 아예 논란거리가 없는 문제고요. 동력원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액기, 전스, 액압, 기압, 전기압, 스프링 그 네 가지 암기하셨으면 다 맞추셨을 겁니다. 자, 따라서 정답은 일단 10m. 얘를 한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긴급차단장치 설치할 겁니다. 긴급차단장치 설치에 있어서 조작 위치 있죠? 5m와 10m 두 가지 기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가스인지 액화석유가스인지 그것을 먼저 여러분들이 구분해 주신 다음에 액화석유가스이면은 무조건 5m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스텝 1, 도시가스인지 액화석유가스인지 먼저 구분해라. 그래서 액화석유가스다 라고 나오면 5m 이상입니다. 얘는 KGS 코드 FU331에 명시가 되어져 있고요. 저장 탱크에 의한 우리 액화석유가스 저장소의 시설기술 검사, 정밀 안전진단, 안전성 평가 기준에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이 어디에 적용이 되는지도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됩니다. 어디에 적용이 되냐? 이 기준은요, 액화석유가스 안전관리 및 사업법 잠깐 봐주시고요. 그 다음 2.8.3.3.2 봐주시면 긴급차단장치의 조작기구는 몇 미터? 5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있자. 왜? 조작자가 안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시겠죠? 액화석유가스다. 조작 위치 무조건 5m 이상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스텝 보니까 도시가스인지 액화석유가스인지 먼저 구분했습니다. 액화석유가스예요. 5m. 근데 문제 보니까 액화석유가스가 아니네. 도시가스네. 그러면 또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게 무엇입니까?
가스 도매 사업과 일반 가스일 때. 가스 도매 사업이다 라고 나오면은요, 우리 10m입니다. 아시겠죠? 자, 가스 도매 사업은 FP451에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적용 범위 봐주시고요. 도시가스사업법 2조 2호 5호에 따른 가스 도매 사업자입니다. 자, 긴급 차단 장치 설치 봐주시면 그 저장 탱크 외면으로부터 10m 이상 떨어진 위치에서 조작할 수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액화석유가스일 때는 5m, 도시가스일 때는 도매사업이냐 일반 사업이냐, 도매사업일 때는 10m. 아까 LNG 저장시설, 저장설비, 저장 탱크였습니다. 그러면 10m가 되겠네. 도매사업. 자, 가스 도매사업 끝났습니다. 넘어가서 이제는 도시가스인데 도매사업이 아닌 나머지 일반 도시가스 사업에 있어서는 FP551을 적용받습니다. 아시겠죠? 그때 저장 탱크에는 외면으로부터 5m 이상 떨어진 위치에서 조작할 수 있어야 된다. 일반일 때는 5m, 도매일 때는 10m 체크해 주세요. 자, 그리고 또 정말 소수의 어떤 분들이 또 질문을 주셨습니다. 근데 내용적 5,000리터 이상이다라는 기준 자체도 없었습니다. 이 기준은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는 거 아닙니다. 왜냐면 긴급 차단 장치는요, 일반적으로 도시가스에 있어서 5,000리터 이상일 때 설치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말해서 이 도시가스에 있어서 긴급 차단 장치를 설치했네. 그러면 우리는 전제 조건으로 5,000리터 이상이겠구나. 이거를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여야 긴급 차단 장치 설치한다. 당연히 맞아요. 하지만 긴급 차단 장치 설치했네. 그러면 얘는 5,000리터 이상인 것이었구나. 마찬가지 도매 사업일 뿐만 아니라 일반 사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긴급 차단 장치를 설치했네요. 그러면 그 탱크 내용적은 5,000리터 이상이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A는 B, B는 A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5,000리터 이상이다라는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얘는 논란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시면 안 돼요. 얘는 이미 전제 조건으로 여러분들을 깔고 가셨어야 되는 사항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웨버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버 지수를 구하랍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좋은 문제 맞추라고 낸 문제구나, 점수 얻어라라고 낸 문제구나 하고 푸셨을 거예요.
자, 웨버 지수는 그쵸, 도시가스의 연소성, 호환성을 판단하는 지수고요. 루트 D, 루트 비중분의 HG 총 발열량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루트 비중분의 총 발열량이요. 자, 비중은 어떻게 구합니까? 그쵸? 공기와 비교했을 때 그 성분 기체 가스가 얼만큼 무겁냐? 공기 분자량분의 성분 가스 분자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요, 해당 가스 분자량이 34네. 그리고 공기 분자량이 주어졌네. 그러면 D 비중은 28.8 공기분의 해당 가스 분자량 34 해서 루트 속에 이 값을 넣어주시고요. 총 발열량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11136.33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지만, 자, 뒤에 보면 제가 이렇게 단위를 넣어왔죠. 이 웨버 지수에 있어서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세제곱미터. 자, 얘는 스탠다드 기준입니다. 표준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웨버 지수는 11136.33 킬로칼로리 per 세제곱미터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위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단위 안 적었는데요. 지금까지 우리 가스 문제에 있어서, 실기 문제에 있어서 혹은 필기 문제에 있어서 그쵸? 단위 적지 않았어도 정답이었습니다. 따라서 단위 적지 않았어도 당연히 정답은 맞아요. 하지만 단위 적었다라고 해서 오답은 아닙니다. 실제로 웨버 지수의 단위는 칼로리 혹은 우리 현재 SI 단위로 개정이 되면은 킬로줄일 겁니다. 단위 킬로줄 per 세제곱미터 혹은 킬로칼로리 per 세제곱미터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단위 안 적었다 오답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논란 있는 문제 세 문제 풀어봤고요. 나머지 총 복원은 빠른 시일 내로 모아바 사이트에서 나중에 향후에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